수려선을 아시나요? 지금은 사라진 협궤열차는 어떤 기차였을까요? 어느 영화에서나 가장 아름다운 장면을 보여준다는 기차는 어떤 이야기들을 담고 있을까요? 고향에는 지금은 볼 수 없는 협궤열차가 다녔습니다. 수원과 여주를 잇는 수려선은 두 량을 달고 노간도 좁은 협궤열차였지요. 고향집 툇마루에 앉아 내다보면 동차라 불리던 협궤열차가 가합동 개울을 따라 지나가는 게 보였습니다. 가까운 곳에는 연라역이 있었는데 역사나 역무원도 없는 간이역이었지요. 종착지인 여주역과 다음 역인 매류 2.5km를 알리는 표지판만 서 있었습니다. 밤이 되면 기차에서 내린 역무원이 희미한 등을 켜고 승객들을 맞았지요. 철뚝가에 있던 원두막에 오르면 지나가는 기차를 코앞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원두막에 누워 나른한 매미소리와 뭉게구름만 바라보던 여름에 칙칙거리며 지나가는 기차는 유일한 볼거리였지요. 철뚝 바로 곁에는 개울이 있어서 멱을 감곤 했지요. 쑥잎을 귀에 틀어막고 자맥질을 하다가도 기차가 지나가면 달려나와 벌거숭이 몸으로 손을 흔들었습니다. 멱을 감다가 지치면 철뚝에 누워 몸을 말렸지요. 물이 들어간 귀를 따끈따끈 데워진 철로에 대고 있으면 금세 말랐습니다. 철로에 귀를 대고 있으면 멀리서 기차가 달려오는 소리도 들을 수 있었지요. 어른들도 여름밤이면 철뚝으로 나와 더위를 식혔습니다. 기름 냄새 탓인지 모기도 없고 철뚝이 높아 늘 시원한 바람이 불었지요. 철로를 베고 누우면 스르르 잠이 들곤 했습니다. 철로를 베고 잠든 어느 가족들이 기차에 치여 머리가 잘리는 참변을 당했다는 이야기에 눈을 비비며 잠을 쫓아야 했지요. 석탄으로 물을 끓여 달리던 기차가 지나고 나면 철로변에 갈탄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 갈탄을 주워다가 땔감으로 쓰기도 했습니다. 대못을 철로 위에 올려놓으면 기차에 납작하게 눌렸는데 그걸 숫돌에 문질러 주머니 칼을 만들던 생각이 납니다. 이따금 선로를 보수하는 노무원들이 지나다니는데 위아래로 펌프질을 하는 작은 선로차를 타고 다녔죠. 노무원에게 잡히면 혼이 난다는 말에 선로차만 보이면 꽁지가 빠지게 달아났습니다.
기차는 시골에서 시계가 되기도 했죠. 하루에 4편이 운행되던 수려선은 밭일을 하다가도 4시차가 들어가네라며 저녁 지으러 가기도 하고, 마시러 왔던 이웃들이 막차 들어가는 소리에 일어서서 집으로 돌아가곤 했지요. 을지로 계림극장 부근에 있던 시외버스 정류장에서 표를 구하지 못하거나 멀미가 심한 할아버지께서는 수원으로 내려가 수려선 기차를 타곤 했습니다. 명절 때면 주로 기차를 타고 갔습니다. 한꺼번에 몰린 귀성객들은 차표도 끊지 않고 앞다투어 기차에 뛰어올라탔습니다. 조그만 협궤열차는 사람들로 발디딜 틈도 없었지요. 기차에 미처 타지 못한 사람들은 열차 지붕에 올라타기도 했습니다. 전시의 피난 열차에서 학습된 듯 역무원이나 그 위에 올라타는 승객이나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짐을 얹는 선반에 가로누운 승객들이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표검사는 이루어졌지요. 그것은 즐거운 귀향길을 가로막는 가장 큰 걱정거리였습니다. 동행한 부친이나 삼촌은 차싹을 줄이려고 수원역보다 다음 정거장인 화성역에서 주로 탑승했습니다. 당시 국민학생은 반표라 하여 절반 정도의 기차싹을 내고 미취학 어린애는 면제되었지요. 어른들은 내 차싹을 줄이기 위해 엄연히 국민학생인 내게 7살이라 하라고 대합실에 들어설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일렀지요. 그런데 또래보다 멀쑥하게 키가 컸던 나는 표검사라는 역무원에게 언제나 의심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이빨 뽑는 기계처럼 생긴 검표기를 든 역무원이 7살짜리가 왜 이리 크냐는 말에 얼굴이 홍당무처럼 빨개지고 가슴이 쿵쾅거렸죠. 그 뒤로 나는 하나님에게 제발 키가 작게 해달라고 빌곤 했습니다. 지금도 공항이나 극장 입구에서 표검사를 하는 직원 앞에 서면 가슴이 북소리를 내며 긴장합니다. 표검사를 통과하고 나서야 비로소 창밖으로 지나가는 풍경을 내다봅니다. 덜커덩거리며 흔들리는 밤기차에서 검은 짐승처럼 엎드려 있던 산의 능선들과 끝없이 따라오던 손톱달은 나를 끝없는 상상의 세계로 데려갔습니다.
연라역에 도착하면 이미 밤이 깊었지요. 일가 친척 세 집만 모여 살던 고향 마을에서 그 역에서 내리는 승객은 친척들 뿐이었지요. 기차가 떠나고 나면 간이역은 칠흑 같은 어둠만이 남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어둠 속에서 까물거리는 불빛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귀에 익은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성님이세요? 고향집을 지키는 작은아버지였습니다. 전화가 없던 시절이라 정확한 귀성일자를 전할 수가 없었지요. 사업관계로 바빴던 부친은 미리 기별도 없이 수려선을 타고 떠나야 했습니다. 설이 되면 추운 겨울밤에 언제 올지 모르는 가족을 위해 며칠 전부터 난포불을 들고 나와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숙부와 어둠 속에서 다가오던 난포 등의 가물거리는 불빛이 그립습니다. 아그네스 발차가 부른 기차는 8시에 떠나네라는 노래의 한 도막이 생각납니다. 함께 나눈 시간들은 밀물처럼 멀어지고 이제는 밤이 되어도 당신은 오지 못하리. 수려선은 일제강점기인 1930년 12월에 조선경동철도주식회사가 여주 일대 미곡을 수탈하기 위해 서둘러 운행한 열차 노선입니다. 1942년에 수원과 인천을 잇는 수인선이 이어지며 두 노선을 묶어 경동선이라 불렀지요. 이 노선은 선로폭이 1435mm인 표준궤보다 좁은 1067mm인 협궤 열차가 운행되었습니다. 경기 남부권의 중심지 수원과 내륙에 고립된 여주를 잇는 73.4km 노선의 수려선은 오랜 세월을 두고 서민들과 화물을 실어 나릅니다. 쌀이 한 말에 1원이던 당시에 수원 여주간 운임은 50전이었다고 합니다. 기차를 꺼리는 승객들을 모으기 위해 짧은 치마를 입은 여성 승무원까지 두었다는데 기차보다 여성 승무원을 구경하러 온 사람들로 장사진을 이뤘다는 일화가 전해옵니다. 인천까지 이어지는 수인선이 운행되며 서해안의 어물과 여주에서 생산된 쌀을 실어 나릅니다. 장을 보러 가는 장꾼들이 오랜만에 만나 담소를 나누고 객실 바닥에 주저앉아 장죽에 담배를 말아피던 모습이 기억에 남습니다.
1971년에 영동 고속도로가 개통되며 고속버스의 승객을 빼앗기면서 한 해 1억 7,900만 원에 이르는 적자에 시달리게 된 수려선은 1972년 4월 1일에 홀연히 폐선되었습니다. 경기도 여주군 여주읍 연라리에 이천거리역으로도 불리던 수려선의 작은 간이역 연라역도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었죠. 기차는 언제나 고향과 함께 있었습니다. 북성산이나 그림바위처럼 늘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을 줄 알았지요. 수지가 맞지 않게 된 수려선 협궤열차는 한순간에 버려졌습니다. 협궤열차가 증기를 뿜으며 달리던 철로는 거쳐지고 철뚝에는 누군가 심은 콩이 자랐지요. 이제 그를 기르던 이마저 떠나고 빈 철뚝은 하얀 억새에 덮여갑니다. 떠나기 싫어 눈 덮인 간이역에 무수히 찍어두었던 발자국은 어디로 갔을까요? 따끈하게 데워진 철로에 엎드려 귀를 말리던 소년들도 어느덧 백발이 되었습니다. 떠난 뒤에야 보이는 고향의 풍경처럼 그것은 사라진 뒤에도 덜컹거리며 가슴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리움은 상실이 아닙니다. 지워지지 않는 사랑의 완성이라 합니다. 윤후명의 협궤열차에 관한 한 보고서란 소설 한 대목을 전합니다. 한 번 간 사랑은 그것으로 완성된 것이다. 애틋한 그리움은 저 세상에 가는 날까지 가슴에 묻어두어야 한다. 헤어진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거들랑 자기 혼자만의 풍경 속으로 가라. 고향을 오가던 협궤열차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고향 이야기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히 읽겠습니다. 9월 4일 토요일에는 유목의전설 34편, 9월 11일 토요일에는 흑백라디오 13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야기로 떠나는 몽골 여행과 시간여행 많이 구독 신청해 주시고 주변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